약간 오프닝 그런 느낌.
아무것도 없었다는 듯이 반복되는 풀이 그녀가 없는 너의 모습 깊은 듯이 비슷하면 받아들일 내가 점점 wrong. 아무것도 없었다는 듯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브들. 요즘 되게 제 방이 다양해졌어요, 진짜. 자, 이거는 제가 일 년 전부터 조금 사고 싶었던 건데 온열기를 샀는데요. 이게 진짜 엄청나요. 지금 천장에 달려있거든요. 롤링홀에 이게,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반에서 샀어요. 롤링홀 화장실에. 자, 이거를 이제 키면은 엄청 눈부시긴 한데 불량 아닌데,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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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키면은 불 꺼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온열기예요. 네. 이러고 위에 쳐다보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여기 컴퓨터만. 네, 제 방이 약간 신기한 거 많아요. <laughs> 또 아래는 온풍기가 있어요. 히터. 제가 모던케이에서부터 사용했던 건데 정이 많은 친구예요. 그래서 하늘에는 온풍, 온열기가 있고 아래는 이제 온풍기가 있는데 집중해야 되는 게 두 개 같이 키면 안 돼요. 두 개 같이 키면은 여기서부터 사무실까지, 반 사무실까지 정전이 나요. 그래서 좀 놀랐어. 이게 또 티엠아이지만 한 일 년 전에 제가 작업실 너무 추워가지고 온풍기 하나랑 또 한, 또 온풍기 하나를 더 사가지고 이게 너무 안 따뜻, 안 따뜻해지니까 방이 그래서 두 개를 같이 틀었어요. 뭔가 더 따뜻하게 하고 싶어서 온도를 올렸는데 두 개 다 갑자기 푸슝 하면서 전기가 다 꺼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지? 해서 나가봤는데 저기 사무실까지 다 꺼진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그냥 난, 정, 난 정전인 줄 알았어. 그냥 내 실수가 아닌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아 뭐지? 그냥 오랜만에 정전 났나 보다 해서 그냥 다시 고치고 작업실에 와서 또 추워가지고 그걸 또 올렸어요. 그리고 또 다시 푸슝 하면서 <laughs> 저기 반 사무실까지 또 정전이 돼가지고 아 이거 나 때문이구나 하면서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그때부터 저는 약간 전기량 이런 거 다 계산하고 사요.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전력 사용량 뭐냐 일 단계 뭐 오 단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키면은 얼마나 전기를 사용하는지. 어 그래서 저는 네 요즘 두 개, 두 개 동시에 안 키고 있어요. 발이 찰 때는 뭐 크록스를 신던가 털 크록스를, 아니면 온풍기를 틀던가, 좀 약간 상체가 추우면은 이거 끄고 저걸 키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살고 있어요. 약간 저만의 살림살이를 좀 하고 있죠. 전기 햄스터 피카츄. <laughs> 그렇게 살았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브이앱에서, 브이앱에서 말해서 알지 아직 누구 때문에 정전이 났는지 저기는 모르고 계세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은 직원분들도 알고 아시지 않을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근데 그때 주말이었어가지고 출근하는 직원분들 별로 안 계셨어요. 근데 그때도 약간 콤돌 매니저님이 좀 당황하시긴 하셨죠. 이게 뭐야 이러면서 막. 근데 저는 모른 척했어요 끝까지. 난 몰랐으니까. 내가 그런 줄 몰랐으니까. 사람은 실수. <laughs> 전기빌런. <laughs> 사람은 실수하는 법이죠. <clears throat> 바이바이. 오, 또 봐요. 진짜 또 봐. 사랑해.